아이디어인데 어떤 아이디어?
설치.
어, 제품의 placement.
설치.
어, 제품 placement가 뭐죠?
쉬어 말해서
이거 꽤, 꽤 많이 나오는데, 간접 광고 얘기하는 거야.
간접 광고?
어, 간접 광고 뭔지 알지? 광고 중에 피피엘이라고 해서 앞에 그 안에다 살짝씩 물건 집어넣은 거 있잖아. 영화나 드라마에서. 그치?
아.
매스미디어에서의 간접 광고의 아이디어, 뭐 같은 텔레비전 프로그램이나 영화 같은 것은 기원되는데, 뭐 때문에 기원됐냐면 영화 프로듀서와 감독의 노력 때문에 네, 만들어진 거죠.
텔레비전 프로그램이나 영화. 기원된.
네, 뭐 하려는?
촉진시.
촉진시킨데 현실성, 영화의 현실성을 높이려는 뭐함으로써?
특징으로.
어, 특징으로 함으로써 진짜 브랜드나 제품을 특징으로 함으로써죠. 뭔지 알지? 진짜 제품이 나옴으로써 이제 현실감 높이려고 했던 거죠.
하지만.
하지만 집중해라 딴 생각한다 또. 하지만 그러나 놀랍게도 마케팅 전문가들이 놀랍게도 간접 상품의 간접 광고, 영화에서의 간접 광고는 따라와졌는데 뭐가 따라와졌어?
증가.
증가, 판매 증가와 함께 따라와졌던 거죠. 뭐하니 인정한, 인, 인식한 이후에 뭐를 효율성, 뭐의 효율성, 간접 광고의 효과를 인식한 이후에 네, 수많은 회사들이 뭐하기 시작했냐면 참여하기 시작했죠.
효율, 사로잡기 위해.
네, 광범위한 간접 광고 활동에 참여하게 된 거죠.
광범위.
네, 이게 분사구문입니다. 앞에 being 생략, being 생략된 거고요. 뭐랑 비교돼서? 다른 마케팅 전략과 비교돼서 각각의 제품은 네, 진열될 수 있고 사용될 수 있는데 특정한 배경에서 또는, 또는 환경에서 사용되거나 진열될 수 있는 거죠.
다른 마케팅 전략과 각각의 제품은
그치? 간접 광고 뭔지 알지? 네, 그 다음 분.
마케팅
어, 마케팅 전문가들은 네, 입증한 거죠.
전문가.
뭘 입증했냐면 시너지 효과를 입증한 만들어지는, 뭐에서 만들어지는?
시나리오.
통합.
Integrated, 통합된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에서 만들어진 시너지 효과를 확인한 거죠.
통합.
뭐함으로써? 제품을 배치함으로써. 그치? 네. 그 다음에 증거, 네, 다시 evidence는 동사 명사가 아니네요.
증거 이 조사의
네, 입증되어진 거죠. 뭐에 의해서? 그들의 연구에서 입증되면서 결합, 뭐의 결합? 시각적인 효과와 verbal,
그리고
언어의 언급.
언어적인 레퍼런스, 언급, 그렇죠? 뭐의 제품에 대한 언급, 그것이 가장 효과적인 광고 방법이었던 거죠. 눈으로도 보여주고 말로 해주는 거죠. 그죠? albeit라는 단어도 예전에 여기 나와서 되게 어려웠던 단어로 기억하는데 기억나십니까?
아니요.
아, 이게 뭐였냐면 despite죠. Despite가 뭐죠?
그럼.
어, 뭐뭐에도 불구하고죠. 뭐에도 불구하고 뭐 중에 하나? 가장 비싼 것 중에 하나임에도 불구하고죠.
간접 광고, 매스미디어의 간접 광고는 개발했는데 발달시켰는데, 네, familiarity 뭐지?
개발하는
친구, 친구.
어, 친숙함, 친근감을 네, 만들었고, 그리고 어떤 연관됐다, 뭐랑 관련됐다는 제품과 관련된 그 전시되고 진열된 각각의 제품과의 네, 연관된 어떤 느낌을 만들었던 거죠. 그죠?
기자.
게다가 어, 제품의 간접 광고의 그 lifespan, lifespan이 뭡니까?
이 라이프.
수명을 얘기하는 거, 수명. 그죠? 간접 광고의 수명은 상당히 더 길었는데, 뭐보다 더 길었어? 다른 광고하는 전략보다 훨씬 더 길었던 거죠. 이렇게 간접 광고. 네, 그렇다면 main topic, 문단의 main topic이 뭡니까?
십 번?
십 번, 효과적인 방법, 광고의 방법, 뭘 통한? 간접 광고를 통한. 네, 맞네요.
음.
그 다음에 다음 중 correct 맞는 거, 간접 광고에 대해서 맞는 건 뭐죠?
B번?
B번, 아, 그것은 타겟으로 했는데 광범위한 고객을 타겟으로 했다. 단지 하나의 장소에. 아, 여기서 안 되네. 그죠? 그 다음에 또 뭐죠?
에이원?
이 번, 그것은 deteriorate 하면 뭐냐면, deteriorate 하면 요거 저하시키다, 악화시키다는 뜻이거든요. 현실감을 악화시켰다.
그거 아니네.
이거 아니죠.
Shorten이 줄이다죠.
어, 짧게 하다 줄이다죠.
아니, 더 길었다고 했는데. 그거 십 원이네.
씨 번.
십 번. 그것은 용이하게 했는데, 촉진시켰는데, 고객의 친숙함, 제품과 상품에 대한 친숙함을 네, 촉진시켰다. 답은 십 번.
네.
아니, 오늘 짧게 짧게 길네.